스포츠는 돌고 돈다. 뉴트로 분석. 3월 19일 해외 축구 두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프리미어리그 울버햄튼 대 리즈 경기이다. 울버햄튼은 연승에 성공하며 4위권 진입을 노리고 있다. 지난 경기에서 황희찬이 부상으로 교체되는 불운이 있었지만 리그 최정상급을 자랑하는 수비라인은 두 경기 연속 클린시트와 더불어 세트피스에서 확실한 마무리를 하고 있다. 리즈는 노리치를 잡고 지겨운 연패에서 벗어났다. 뱀포드가 최전방에서 중심을 잡아주자 하피냐와 제임스도 측면과 전방을 오가며 더 활기차게 공격을 시도했고 클리히의 패스도 번뜩였다. 울버햄튼의 수비가 안정적이지만 리즈가 부상에서 돌아온 뱀포드와 함께 쓰리톱을 가동하며 장점인 공격 위주로 경기를 펼칠 것이다. 오버 경기를 추천한다.
알기 쉽게 정리한 뉴트로 분석 안 보고 베팅하셨나요?
그런 곳이 있었나요? 빨리 구독하러 갑시다.
두 번째 경기는 프리미어리그 애스턴빌라 대 아스널 경기이다. 빌라는 3연승 이후 맞이한 웨스트햄 원정에서 분패했다. 경기 내용에서 상대에게 밀리지 않았지만 승점을 따내지 못했다. 그래도 확실히 전반기와는 다른 팀으로 변모한 모습이다. 아스널은 꾸준하게 리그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지만 리버풀전 이후 휴식일이 너무 짧았다. 3일간 두 경기는 그리 쉬운 일정이 아니다. 때문에 이번 원정에서 무리하게 공격 전개를 하지 않을 것이다. 접전을 펼칠 것이다. 아스날의 이선 공격력이 대단하지만 빌라의 수비라인 역시 견고하다. 두 팀이 치열한 중원 경합을 펼치겠지만 무리하게 공격 전개를 하기보다는 패하지 않기 위해 수비적인 운영을 할 것으로 예상된다. 무승부를 추천한다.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